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밤 대한민국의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했습니다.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유해를 모신 청와대 대접견실. 영부인을 여의신 지 오 년 남짓 만에 당신마저 세상을 떠나시니 세 유자녀의 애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고 이를 지켜보는 결의 슬픔도 더없이 크기만 했습니다. 다가오는 팔십 년대 민족 중흥의 새 역사를 눈앞에 두고 가신 박정희 대통령. 청와대 빈소에는 고인의 서거를 애도하는 각계각층의 인사들이 줄을 이었습니다. 수많은 외국의 조문사절들, 그중엔 미국의 밴스 국무장관과 카터 대통령 영식 등 여러 나라 조문특사와 주한 외교사절단들이 저마다 본국 정부의 조의를 전하고 박정희 대통령이 한국의 발전에 크게 공헌한 것을 찬양하면서 고인의 서거를 중심으로 애도했습니다. 박 대통령 서거의 비보는 나라 안팎으로 큰 충격과 슬픔을 주었습니다. 놀란 가슴을 안고 분향소를 찾는 국민들.
여기는 청와대 별관 분향소. 이곳에도 애도의 발길은 끊이지 않았습니다.
그칠 줄 모르는 국민들의 애도에 답하고자 이곳 별관 분향소에 나온 큰영애를 붙들고 슬픔을 함께 나누던 사람들. 정부는 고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장례를 국장으로 모시기로 하고 그 날짜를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삼일로 정했습니다. 후일장으로 모시는 동안 전국에는 천칠백 개소의 분향소가 마련된 가운데 국민 모두가 일손을 놓고 그 앞에서 오열했습니다. 여기는 중앙청 앞들에 마련된 분향소. 당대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후세의 사가들이 어떻게 기록할 것인가를 항상 염두에 두고 일한다던 박정희 대통령. 그 목소리 찾아 비통의 울음은 그치지 않았습니다. 추모의 행렬은 밤에도 계속됐습니다. 국장일이 가까워질수록 전국의 분향소로 향한 조문 행렬은 그 수를 더해갔습니다.
살아생전 그토록 아껴주시던 불우 기능 청소년들과 배우면서 일하는 공단 야간학교 근로 청소년도 박 대통령의 비보에 울음을 멈추지 못했습니다. 또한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재외 백열두 개 공관에서도 박 대통령을 애도하는 조기를 달고 분향소를 마련했으며 특히 자유중국과 태국을 비롯한 이십일 개국에서는 십일월 삼일을 애도일로 정하고 조기를 달아 고인을 추모했습니다. 우리 정부 수립 후 처음으로 국장이 거행되는 천구백칠십구 년 십일월 삼일. 이날따라 서울 거리에는 아침부터 안개가 깔려 있었습니다. 박정희 대통령의 마지막 가시는 모습을 애도하려는 시민들은 아침 일찍부터 국장 행렬이 지나갈 연도로 모여들었습니다. 이날 아침 아홉 시 고 박정희 대통령의 발인식이 청와대 뜰에서 엄수됐습니다. 국화송이로 뒤덮인 영구차 유리창 안에 대형 태극기에 쌓인 박 대통령의 유해. 영원한 이별의 순간, 십육 년간 정들었던 청와대를 떠나가는 박정희 대통령의 유해. 지난날 이 청와대에서 화목하셨던 내외분의 모습.
목련꽃이 만발할 때면 가족과 함께 자주 거니시던 정든뜰을 말없이 떠났습니다. 육해공군의 사관생도와 고인을 측근에서 모시던 청와대 직원들의 전송을 받으며 한 걸음 한 걸음 중앙청 영결식장으로 향했습니다. 영구차가 청와대 정문을 벗어날 때 육십이 년의 생애를 마지막 송별하는 예순두 발의 조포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. 중앙청으로 향하는 삼청동 거리에는 수많은 시민들이 통곡으로 전송을 했으며 고인을 마지막으로 모시던 군병원의 장병들도 경례를 올렸습니다.